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주 교회에 중요한 그 일이 있어서 의논하기 위해서 설교를 좀 짧게 하려고 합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나면서부터 맹인이 된 사람이 예수를 만나서 치료받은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만나서 고쳐주셨고 그날이 하필이면 안식일이라서 사람들이 안식일에 그를 고친 그가 죄인인가 아닌가 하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예수를 출교하기로 결의했고 심지어 예수님한테 치료받은 이 맹인까지도 출교하기로 결의했죠. 그런 출교당한 이 맹인을 주님이 만나주셔서 자신이 메시아임을 드러내시는 사건으로 본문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에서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왜 이런 말씀이 있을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coughs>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심판하러 세상에 왔다라고 하는 이 말 때문에 사람들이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과 전면으로 대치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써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은 심판하러 보낸 게 아니고 구원하러 보냈다 그랬는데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고 얘기합니다. 이 두 개가 서로 완전히 대치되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는 문제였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 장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심판의 개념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로 삼 장에 나오는 심판은 그야말로 심판입니다. 뭐냐면 한 사람은 죄, 지옥, 한 사람은 천국으로 나눌 수 있는, 그가 죄가 있다 없다, 유죄냐 무죄냐를 나눌 수 있는 바로 그 재판 같은 심판입니다. 그 심판을 한 번 거치면 항소할 수 없습니다. 대법원까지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냥 그걸로 그의 영원한 삶이 결정되어져 버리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구 장의 말씀에 나오는 심판은 그런 영원한 삶을 결정짓는 개념으로서의 심판이 아닙니다. 무엇이냐면 무엇이 옳고 그르냐를 판단해 줄 수 있는 기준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축구 경기를 할 때 어떤 게 파울인지 아닌지를 누군가는 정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판단해줘야 되죠. 그래서 다시는 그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런 기준을 제시하는 것, 그것도 심판이라고 합니다. 구 장에 나오는 심판은 바로 그와 같은 심판이기 때문에 영원한 결과를 낳는 삼 장의 심판과는 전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원한 심판과 다른 이 심판은 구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잘못된지를 알아야 잘못을 고치고 구원 얻을 길을 얻게 되겠죠. 이것이 영원히 판단되어지는 결과로서의 심판이 아니라면 그 심판은 사람을 살리는 심판입니다. 마치 아이들한테 이것은 잘못됐다라고 가르쳐줘서 다시는 그 잘못을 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그 아이의 삶에 도움이 되듯이 마찬가지로 그런 내용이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구 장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논쟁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고치시는 장면에서 비롯됩니다. 한번 보십시다.
육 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과정들 가운데 조금은 독특한 장면입니다. 단순히 말씀만 하셔도 얼마든지 사람을 고치실 수 있는 분이셨죠. 심지어 그를 직접 만나지 않고 원거리 멀리서도 너의 믿음이 그 아이를 고치리라 말씀만 하시면 당연히 병이 나섰습니다. 그런 일은 얼마든지 있었죠. 어, 백부장의 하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병이 나섰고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도 직접 만나지 않고 그의 병이 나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직접 만나주시고 심지어 그의 눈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바르는 행위까지 하는 이것은 좀처럼 좀 이해하기 어려워서 많은 해석들이 서로 상충합니다. 다양한 해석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그것입니다. 당시의 관습을 고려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침과 진흙이 당시에 치유의 힘이 있다고 믿는 민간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그 맹인에게 뭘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냐면 내가 지금 너를 치료하기를 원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익혀서 그에 바르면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이 나에게 흙을 던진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나를 치유하는 행위를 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실로암에 보냈으니까 이게 치유 행위라고 믿기 때문에 순종하여 실로암의 못에 더듬거리고 찾아가 씻는 행위를 하죠. 그래서 그때의 관습에 맞춰진 우리의 인간의 습성과 행동과 문화, 언어에 맞춰진 예수님의 겸손하신 행위였다, 이렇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표현을 참 좋아하죠. 이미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행위 그 자체가 굉장히 겸손한 행위입니다. 그러니 그것대로 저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석이 있는데 그 해석도 저 참 좋아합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저희 부모님은 시각장애인이십니다. 어머니도 시각장애인, 아버지도 시각장애인이신데요. 두 분이 시각장애인 증세가 좀 다릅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 안구는 있는데 검은 자위가 없으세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안구 자체가 없으셔서 눈꺼풀이 위아래가 붙어서 움푹 들어가 계십니다. 그러니 저희 어머니와 저희 아버지가 만약에 의료기술이 좋아져서 치료를 받는다 그러면, 치료를 받는다 그러면 치료 방법이 완전히 다를 거죠. 어머니는 이, 이 뭐 약을 쓰든지 수술을 통해든지 이 검은 자위가 회복되어지는 방향으로 수술을 할 것이고, 저희 아버지는 인공 눈이라도 만들어서 끼워야 됩니다. 그러니 어쩌면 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저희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었다면 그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눈을 만들어서 넣어줘야 된다는 사실이 필요하죠.
사람이 태초에 뭘로 지어졌죠? 흙으로 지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흙으로 빚으신 하나님의 작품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바르셨다는 것은 그의 눈이 혹시 저희 아버지처럼 안구가 없어서 어떤 사람을 만나던 어떤 의료기술을 만나던 어떤 신비한 사람을 만나던 아예 치료의 희망을 가질 수 없었던 사람. 그죠? 맹인분들도 안구 자체가 없으신 분들은 안구가 있어서 시신경이 훼손된 사람들과 달리 희망 자체가 없습니다. 눈을 뜰 수 있을 거라는 희망 자체가 없는데, 그렇게 완전히 희망이 없는 사람이었다면, 없는 사람이었다면 주님이 그 눈을 만들어서 넣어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표현이 진흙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달리 얘기하자면 지금 예수님은 그에게 창조주의 모습으로 다가가고 계십니다. 마치 잘못 만들어진 제품을 보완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기는 하죠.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의 모습이 대비됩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삼 절, 어, 이 절 말씀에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사람들은 맹인을 대할 때 그가 죄인이냐, 그가 날 때부터 맹인이었으니 그의 부모가 죄인이냐, 죄인이냐 아니냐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가 눈이 없다는 사실에 눈을 만들어줘야 되겠다는 창조주로서 피조물을 대하듯 사랑하는 작품을 보완하듯이 다가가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만약 우리가 세상에서 절대로 희망을 가질 수 없을 만큼 포기한 상태일지라도, 세상은 아무리 우리에게 희망을, 아무런 희망을 제공할 수 없을지라도 주님은 창조주이시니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서라도, 내가 처한 환경을 바꾸어서라도, 어쩌면 내게 부족한 팔과 다리를 만들어서 붙여주시는 방법이라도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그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인 것입니까? 아니면 자기의 죄로 인함인 것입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은 제자들만이 가지고 있었던 편견이 아니라 그 시대 문화가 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뭘 보여주냐면, 예수님께서 사람의 눈을 고쳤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뭘 보고 있냐면, 이 행위가 긍휼의 행위냐, 자비의 행위냐, 좋은 일이냐, 선한 일이냐 하는 것들에는 관심이 없이 율법을 어긴 거냐 어기지 않은 것이냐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들에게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율법 그 자체만 바라보며 율법이 제일 중요해, 이것이 우리 민족의 정체성이야, 이것을 지키는 것이 내 사명이야 라고 하는 고집이 있었습니다. 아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을 다 그렇게 판단했어요. 가난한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기보다 그가 율법을 지키지 않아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해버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 안에 병든 사람, 장애를 가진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쫓아내는 방식으로 자신들의 율법을 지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엄청난 긴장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내가 하는 행위가 율법에 접촉되는가 접촉되지 않는가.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안에 즐거움을 누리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긴장만이 있죠. 그리고 그 율법을 내가 지켰다고 생각할 때 가지는 자기 의로움, 지키지 못했다고 생각할 때 가지는 자기 정, 정죄감이 있죠. 지키지 못했을 때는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숨깁니다. 변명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은 율법에 있어서 흠이 없는 자라는 걸 내세우고 싶어하죠. 그런 과정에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사람을 고쳤다고 하니 그것은 엄청난 율법적, 반율법적 행위, 율법을 범한 행위라고 여겨서 그를 출교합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그는 율법을 어긴 거니까 쫓아내야 된다고 생각하죠. 그들에게 있어서 옳고 그름은 뭘로 판단됐을까요? 옳고 그름은 율법에서 판단됐습니다. 우리도 당연하죠. 그걸 뭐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날의 범법자냐 아니냐 하는 것은 우리는 이 나라가 정한 법을 지켰느냐 지키지 못했느냐로 결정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들은 안식일에 사람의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범죄자로 낙인 찍고 자기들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도 않고 도와주지도 않고 심지어 그들을 고칠 능력도 없으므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은 의롭다고 여겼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이 아닌 자기 자신으로 그들에게 오셔서 그들이 죄인임을, 죄인임을 드러내시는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 중에 죄인 아닌 사람이 있을까요? 이 기준으로. 여러분, 제가 보이십니까? 몇 개입니까? 대답 안 해주실 겁니까? 대답 안 하고 안 보이는 척 하시겠습니까? 그거는 바리새인이 하는 외식입니다. 그거는 위선입니다. 몇 개입니까? 이 다 죄인들입니다. 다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다면 누구를 구원하셔야 되냐면 죄인을 구원해야 되고, 그리고 그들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걸 깨달아야 삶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뭘 하시는 거냐면 율법적으로 아무리 철저하며 율법에 어긋나는 사람들은 자기네 무리 가운데서 쫓아내며 자신들의 경건성을, 자신들의 거룩함을 유지하려는 사람들조차도 주님은 엄격하게 니들이 바로 죄인이야 라고 얘기하심으로 그들이 그리스도가 필요한 자임을 알게 하신 거죠. 율법은 그 의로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 주신 메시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그 율법을 지킬 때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고, 그리고 해결책으로 어린 양의 희생제사를 항상 드리게 함으로 율법은 우리에게 대속할 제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전혀 하지 못했어요, 이들은. 그러나 그들의 무지를 지적하시고 그들로 깨닫게 하시고 그들에게 대속 제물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하시고 그리고 친히 그 대속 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랍비요 나의 스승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주요 나의 메시아로 여기려면 우선 내가 눈을 뜨고 본다는 것 자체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와가 그랬듯 좋은 것이 있으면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고 여기는 천성적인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 것을 탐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죄인 줄 몰랐을 것인데 그게 죄인 거 알고 나니 그 죄를 십자가로 해결하신 주님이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여러분의 탐심을 십자가 앞에서 발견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맹인을 고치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지금도 고치고 치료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가 율법의 심판 아래 있지 아니하고 주님의 심판 아래 들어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주님 앞에서 낱낱이 드러나고 그 모든 죄가 십자가로 해결되었음을 볼 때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가 있고 그것이 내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나의 맹인됨을 고치시고 나의 어리석음을 깨우치시고 나로 하여금 온전히 주님을 발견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예향의 식구들 모두 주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너무 빨리 했네.